안녕하십니까. 자, 축구 승무패 29회차 좀 보겠습니다. 또한 제가 찍은 용지도 공유해 올리겠습니다. 29회차 어떻게 쉽게 보이시나요? 예, 돈이 어마어마하게 걸린 거라 더 어려워 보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냥 통째로 먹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죠. 늘상 말씀드리듯이 저는 독식픽을 주로 위주로 가는데, 이번 회차는 독식픽보다는 어차피 2월금이 있으니까 좀 안정적으로 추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렇다 해서 수백 명, 수천 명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어찌됐든 제가 보는 견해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1번부터 빠르게 좀 볼게요. 자, 1번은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입니다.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 보시면은 토트넘은 지금 7위죠. 7위고 36게임 했어요. 36게임 한 팀이 있고 35개 한 팀이 맨시와 맨유, 또 브라이턴 이렇게 있네요. 첼시도 있고. 그렇듯이 상대적으로 승점 관리나 이런 게 참 중요한 시점이 돼 버렸습니다. 제가 봐서는 토트넘 경기력이 워낙 떨어져 있어서 토트넘이 완벽하게 이긴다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패를 갈까 하다가 지금 중간으로 무만 선택을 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물론 복식픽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단식은 뭐 패도 놓고 승도 놓고 자동도 찍을 겁니다. 그 점 양지하셔서 보시기 바래요. 제가 드리는 게 늘 정답이 아니듯이 항시 여러분들도 여러분 픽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보겠습니다. 자, 지로나 대 비아레알입니다. 이번 회차는 그냥 무승부가 좀 많이 보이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전세계 통계 사이트에서 보면은 축구가 승과 무와 패가 있으면은 무승부가 약 27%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무승부가 많이 보여도 실상 무승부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없어요. 승무패 보셔도 아시겠지만 무승부가 상대적으로 많이 안 나온다는 것이죠. 요거는 제가 복식라인에서 비아레알 찍었습니다. 물론 지로나가 홈에서는 4연승으로 좀 아무래도 극강이긴 하지만 비아레알이 상대적으로 좀 앞서 있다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비아레알 찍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3번 본머스 맨유입니다. 이것도 그냥 맨유 갔어요. 이런 게 부러져야 독식이 가는데 이걸 과감하게 부러뜨릴 수 있는 상황인지 그런 거를 우리는 늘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독식을 못 먹는 겁니다. 본머스도 사실은 39점이라 지금 안정적입니다. 뭐 두 경기뿐이 안 남았는데 승점이 39점이라 밑에서 올라온다 해도 강등은 벗어나 있는 상태예요. 그렇듯이 지금 마지막 이렇게 다가온 경기에서는 감독이 어떤 라인을 구성하고 어떤 선수를 투입하고 미래를 지향할 것인지에 따라서 경기력이 많이 좌지우지 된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어찌됐든 요거는 맨유 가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자, 4번 경기 풀럼 크리스탈입니다. 이 경기도 두 팀 다 큰 동기부여는 없어요. 또한 동기부여가 있다 해도 지난 회차처럼 뭐 동기부여가 있는 팀이 경기력이 안 되는데 잡을 수 있는 건 없겠죠. 그렇듯이 요것 또한 어디를 튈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찌됐든 복식 라인에 무승부 선택했습니다. 자, 5번 경기 리버풀 애스턴 빌라죠. 리버풀이 최근에 극강입니다. 7연승 중인데 부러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지만 애스턴 빌라가 원정에서 울버햄튼한테도 지고 맨유한테도 졌어요. 브렌트포드하고도 1대1로 무승부가 났고 홈에서는 나름대로 연승을 하고 있었지만 원정에서는 좀 많이 약해졌다는 보여집니다. 리버풀은 상대적으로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5번은 그냥 승 때렸습니다. 지난 28회차처럼 AT 마드리드가 엘체한테 무너지는 그런 결과가 있을 것 같으면은 이런 게 아닐까 싶네요. 자, 다음 6번 경기 보겠습니다. 울버햄튼 대 에버튼입니다. 울버햄튼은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어요. 에버튼은 동기부여가 아주 충실하죠. 에버튼은 지금 17위 아주 턱걸이로 강등을 벗어나 있는 상태인데 승점차가 18위 리즈랑 1점, 레스터랑 2점 차뿐이 안 나요. 그렇듯이 지금 에버튼도 경기 수가 두 경기뿐이 안 남았어요. 이 울버햄튼하고 하고 다음에 본머스하고 합니다. 어느 팀도 손 놓고 있을 수가 없는 상태죠. 그런다 해서 울버햄튼이 져줄 이유는 만만하고 울버햄튼이 최근에 홈에서는 극강의 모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참 어렵네요. 이게 어찌됐든 요것도 승 찍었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당첨자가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잘 비켜가시기 바랍니다. 자, 7번 빌바오 대 셀타비고입니다.
자, 비아와 셀타는 이게 승패로 나눴습니다. 그냥 승패로 갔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8번 경기 노팅엄 대 아스날입니다. 이건 다 아스날 보는데 지난 경기에 아스날이 브라이튼한테 0대3으로 참패를 했습니다. 노팅엄 또한 첼시한테 2대2로 비겼듯이 그 전자에 사우스햄튼을 잡았듯이 저 요거 아스날 전부 보시겠지만 저는 승패로 나눴습니다. 그냥 노팅엄이 이겨주기를 바라고 그쪽을 찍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9번 경기 알메리아 대 마요르카입니다. 요거는 유저분들이 요 배팅 라인이 똑같습니다. 35%, 31%, 32%. 그래서 요거는 그냥 무승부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자, 10번 경기 바르셀로나 소시에다드. 요거 바르셀로나가 우승은 확정이 됐지만 소시에다드도 만만치 않아요. 모든 유저분들이 지금 바르셀로나를 가고 있는데 요것 또한 쉽지 않아요. 저도 그냥 승 찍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11번 경기 마요르카 대 에스파놀입니다. 요것도 라요 찍었습니다. 에스파놀이 원정에서 많이 약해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원정에서 둘레 6게임 6연패 중인데 연패를 벗어날 수 있을지 좀 관심거리는 합니다. 근데 라요는 홈 3연승 중이죠. 그렇듯이 홈에서 강한 라요를 선택하는 걸로 결정했어요. 뭐 어느 거 하나 쉬운 경기 하나 없네요. 뭐 물론 공부하고 분석하고 그래 봐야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12번 경기 웨스트햄 대 리즈입니다. 이것도 웨스트햄 찍었습니다. 물론 적응할 시간이 조금 부족하긴 해요. 19일 날 원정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웨스트햄이 강등권에 있다가 많이 벗어나 있는 상태라 지금 웨스트햄은 선수층을 어떻게 구성하고 나갈지 그것도 의문스럽습니다. 리즈 또한 지금 되게 다급하죠. 18이니까 동기부여상은 리즈가 훨씬 동기부여가 강합니다. 웨스트햄은 이겨도 되고 져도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웨스트햄은 37점이라 그래도 여유가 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자, 13번 경기 발렌시아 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이것도 발렌시아가 지금 4게임 남은 상태에서 승점이 37점이에요. 지금 18위 강등권과 지금 보시면은 한 게임 차이뿐이 안 납니다. 그렇듯이 어려움의 연속이겠죠. 근데 경기력은 발렌시아가 조금 살아나긴 했어도 레알을 잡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선택했습니다.
근데 레알 마드리드가 해외 배당이 좀 높은 편이에요. 2.2를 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듯이 해외 배당에서 이렇게 2.2를 줬다는 거는 레알 마드리드가 큰 그 고액 베터들은 이런 거를 만약에 1억을 하면은 1억 2천을 먹는데 이런 거 배팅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참 조심해야 된다고 늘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4번 경기 세비야 대 베티스입니다. 이 경기 또한 어디로 튀어야 되는지 정답은 없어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세비야가 살아나긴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살아났는데 이 세비야도 지난번에 유벤투스를 홈으로 불러서 3대 0으로 이겼죠. 경기력은 확실히 살아난 건 맞습니다. 두 팀 막상 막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승부 선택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제가 용지 공유해 드릴게요. 자, 요렇게 한 장 일단 찍어 왔어요. 실상 제가 좀 놀면서 방송을 할 때는 방송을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다시 일을 시작을 해서 시간적인 여유도 많진 않아요. 또한 그럴 때 또 더 잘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은 선택하셔서 1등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호주머니에 있는 돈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누가 달라거나 누가 이거 찍으라거나 그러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픽을 잘 만드셔서 1등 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모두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이걸로 마감할게요. 저는 소액으로 이렇게 찍었고 늘상 말씀드리지만 1,000원짜리로 늘상 5장 5,000원 정도는 늘 베팅을 합니다. 독식 픽도 가져가고 어떤 게 좋을지도 생각을 해보고 그렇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항시 말씀드리지만 건승하세요. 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